안녕하세요. ELIMTUBE 로스입니다. 요즘 12월의 크라이스트처치 날씨는 참 변덕스럽습니다. 한국의 제주와 비슷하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데요. 아마도 바람이 많고 화산섬 특유의 기후 때문일 거예요. 그런데 요즘 유난히 더 변덕스럽더라고요. 풍성한 연말은 기대하기 힘든 2020년도 뉴질랜드. 그럼에도 입맛은 살아있어 비빔국수가 당기는 날이네요. 적은 비용으로 기분 전환 크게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죠. 지구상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지는 하루 24시간. 어떤 이들은 고급 레스토랑에서 비싼 브런치를 즐기기도 하겠고, 또 어떤 이들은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건너뛸 수밖에 없는 삶. 삶의 환경이 달라 생길 수 있는 다름일 뿐 움츠러들거나 슬퍼할 필요가 없는 삶의 모양새들이죠. 부럽지도 그리고 서글프지도 않은 지금에 만족하며 감사하기 위해 매일 각성 또 각성. 그리고 쌓아두지 않고 나눠주고 있는가 점검 또 점검. 마음이 굳어 주변의 나사로는 보지 못한 채 곳간을 채우거나 아님 비어가는 곳간만 바라보며 한탄하고 있지는 않은지. 집에서 온라인 수업만 듣는 아들이 이해가 안 되기도 하고 대학 교정이 궁금해서 오랜만에 캔터베리 대학교에 왔어요. 방학 중에도 서머 스쿨 수강생들 그리고 유학생들로 늘 북적이던 대학 중앙도서관인데 텅 비었네요.
학생들과 방문자들로 시끌시끌하던 카페들과 식당들이 불이 꺼진 채 어둠 속에 조용한 12월 초의 한낮, 만감이 교차합니다.
Looking just like Goliath when he played my guitar, but sound like David's sweet songs on a six-string lyre. And I could die listening.
You have a Yes, yes, please.
I heard heaven draw near with his hallelujah, and so my heart joined in with the unbroken song. And I could fly singing. Even a giant is small when he is singing hallelujah.
해는 뜨거운데 바람이 사정없이 불어대서 시원한 12월의 크라이스트처치 여름. 한적하고 부대끼지 않는 삶이 좋아 선택했던 조용한 나라로 이민했죠.
Till I could stop my
삶의 반경이 집, 교회, 일터로 한정된 끼리끼리 모이고 흩어지는 단순한 삶의 반복.
Oh, dear Goliath walked out the front door,
그런데 갑작스럽게 맞이한 고립의 시대에 새삼 깨달아지는 서로서로의 연대감이 주는 그 무엇이 있었네요.
interest rate
그렇지만 아마도 지금은 강제 분리와 고립이 필요한 시점인가 봐요. 인간의 속성 중 모이면 생성되는 이상한 에너지가 결국 바벨탑을 쌓는 결론을 낳을 때가 있는데 그동안 그러고 있었던 것인지. 크게, 많이, 편하게 이런 것에 익숙해져 버린 현대 인간들은 어쩌면 물질 문명이 낳은 이 시대의 오만한 골리앗은 아닌지. 그래서 자신들의 편리함이 우선이어야 하는 이기적 생활 패턴이 무너져야 했던 코로나 같은 상황이 발생한 것은 아닌지. 이 큰 교정이 텅 빈 것을 보며 가늠할 수 없는 미래의 시간이 결코 인간의 시간은 아닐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불과 몇 달 전 발생했던 화장실 휴지 대란이 의미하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그중 한 가지는 문명에 길들여진 인간의 인간다운 삶이라는 것은 화장실 휴지로도 결정될 수 있다는 것이었죠. 이 얼마나 나약하고 하찮은지.
인간에게 주어진 다스림의 권세가 잘못 이해되고 오용되어 나타난 자연의 파괴와 불균형은 누구의 탓도 아닌 결국 내 탓입니다. 집에 쌀은 떨어져도 화장실 휴지는 절대 부족하지 않게 채워놓습니다.
Hallelujah. Hallelujah.
조국을 떠나 낯선 나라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사실 빡빡한 삶과 긴장의 연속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와중에 십시일반 더 힘든 사람들을 위해 가진 것을 나누는 모임인 힘하우스. 오늘은 1년의 마무리와 결산 보고를 하는 날.
우리 이제 빨리 이제 시작해야지 뭐.
시간, 재물, 열정, 수고 등 각각의 곳간을 나눠주는 모임인데 우리의 왕언니 사랑의 곳간은 나누기에 항상 열려 있습니다.
정 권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예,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모이셔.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한 사역을 함께하는 힘하우스 팀원들이 오늘 함께 모였습니다. 2020년은 코로나와 팬데믹으로 인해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특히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도 선교지를 지키시는 선교사님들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한마음 되어 선교사님들을 후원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로 옮겨갈 때에 제자들과 자녀들에게 말씀하신 땅끝까지 복음을
우리 여기에서 너무 큰 물질을 주님이 감당하게 하셔서 그 물질이 선교지에 정말 가서 일용이여의 기적을 나오리라 믿습니다.
아멘.
아니 나도 할머니야? 할머니 계열에 계열에.
이미 할머니는 했는데.
거기 언니 집 있는데 오빠도 언니 하나 있네.
와, 뭐냐, 뭐냐. 그건 뭐냐. 먹어, 먹어. 먹으면 된다. 먹으면 되지. 지금 기도 다 끝났잖아.
응.
보세요.
하늘빛이 심상치 않아 서둘러 음식을 안으로 옮겼는데 조금만 늦었어도 비에 흠뻑 젖을 뻔했네요. 오늘 하루의 날씨가 이렇습니다. 한국에서 건너온 아이스크림 하나로도 즐겁고 풍성한 디저트가 되며 감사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거 더 드시고 싶으신 분?